드링크를 하나 내려주려고 하는데 처음 해봐요, 핸드 드립은요.
그래, 그래.
이건 뭐예요?
이거 있습니다.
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여과지.
오.
불안하긴 한데 원두를 넣고요.
네.
그 지금 어디 부으려고?
이제 해보려고.
저거 먼저 부어.
아, 이거, 이거 먼저 보여야 돼.
아니, 아니 저 가루를 먼저 하고 나서 해야죠.
아니, 이게 뜨시게.
어?
가루 넣고.
친해지고 싶었던 분, 이런 분들을 평소에 데리고.
음.
다 때려 부었지?
아, 이게 일 인분. 그래야 되겠다. 라, 나 라떼 같은 건 잘할 수 있는데.
맨 처음. 아니, 그 정도면 한 네 잔 나올 것 같아요.
네, 이제, 이제.
음.
아, 사전에.
오늘 청소 언니가.
우리도 원두 좀 치울까? <laughs> 아, 내가 치울게요. 아니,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벌였냐? 아니, 이렇게까지는 안 그랬던 것 같아.